판매 중인 금융상품 중에서 여러분들 목돈 굴리기에 딱 맞는 특판예금 탑 세븐 상품을 추천드리는 네, 안녕하세요. 사마리아인입니다. 엑셀로부자되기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시중에 판매 중인 금융상품 중에서 여러분들 목돈 굴리기에 딱 맞는 특판예금 탑 세븐 상품을 추천드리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이 년 삼월 현재 판매 중인 상품을 기준으로 선정했다는 점, 적용금리, 부수거래 조건, 일, 이 금융권 상품들을 별도로 고려해서 선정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오늘 강의에 사용된 엑셀 파일 역시도 하단 더보기란에 다운로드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특판적금 상품들에 비해서 특판예금 상품들의 금리가 상대적으로 낮은 이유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여러 차례 소개해드린 바 있죠. 제 영상을 처음 봐서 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요. 제 지난 영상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상품 추천 시작할게요. 먼저 제일 금융권 상품들부터 살펴볼게요. 일 금융권에서 현재 최대금리를 제공하는 상품은 대구은행의 디지비 주거래 우대예금 상품입니다. 가입금액은 최소 백만 원부터 가입 가능하고요. 가입기간은 육 개월부터 최대 삼 년까지 가입 가능합니다. 십이 개월 기준 기본금리 일 점 일구 퍼센트를 제공을 하고요. 우대금리는 대구은행 예금 신규 고객 영 점 이 퍼센트, 체크카드 신규 발급 영 점 이 퍼센트, 모바일 뱅킹 가입 우대 영 점 이오 퍼센트까지 모두 적용을 하면 최대 이 점 오육 퍼센트까지 금리 혜택이 가능합니다. 대구은행 지점이 수도권에 많지 않다는 점, 살짝 복잡한 우대금리 조건이 단점이 될 수 있지만 음, 현재 일 금융권에서 가장 높은 금리를 제공하는 상품이라 추천드려봤습니다. 부수거래 조건 없이 기본금리가 가장 높은 상품은 케이뱅크의 코드K 정기예금 상품이 차지했습니다. 아무런 부수거래 조건 없이 이 점 오 퍼센트의 금리를 제공하네요. 작년까지만 해도 급여이체, 체크카드 사용금액 등 우대 조건을 걸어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우대금리를 줬던 것 같은데요. 그런 조건들이 사라졌고요. 작년 말 기준 일 퍼센트대 금리를 제공을 했는데 최근 금리 혜택을 많이 높여서 메리트가 커진 상품입니다. 그리고 인터넷 전용 은행 상품이라 계좌 개설도 비교적 간단하고 복잡한 거래 조건도 없어서 추천드려봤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상품은 카카오뱅크의 정기예금 상품입니다. 이 퍼센트 기본금리가 제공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손쉽게 접할 수 있는 인터넷 전용은행 카카오뱅크의 상품입니다. 접근성이 좋다는 장점 외에도 이 상품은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만기가 최소 일 개월부터 가입 가능하기 때문에 단기자금 운용도 가능하다는 점, 긴급 출금 기능이 있기 때문에 예금 상품임에도 불구하고 해지 없이 긴급 자금 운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카카오뱅크와 케이뱅크가 거의 금리 혜택 면에서 비슷한 수준을 유지했었는데요. 최근에는 케이뱅크가 금리를 좀 많이 높이면서 상대적으로 이자율 차이가 좀 나는 부분은 어, 위크 포인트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이 금융권 상품들을 살펴볼게요. 저축은행 예금 상품 중에서 가장 금리가 높은 상품은 농협저축은행의 비대면 정기예금 상품입니다. 가입 금액은 백만 원부터 가입 가능하고요. 가입 기간은 십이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까지입니다. 기본금리 이 점 팔 퍼센트를 제공하고요. 우대금리를 받기 위한 부차한 거래 조건이 없다는 점도 큰 장점이라 생각되어 추천드려봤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상품은 뱅뱅뱅 시리즈로 젊은 층에게 인기가 높은 상상인저축은행의 크크크 회전예금입니다. 상상인저축은행은 상품명이 하나같이 독특한 게 특징인데요. 회전예금이란 십이 개월 단위로 자동 연장이 돼서 최소 이 년에서 최대 오 년까지 가입기간을 가지는 상품을 말하는데요. 연장 기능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가입기간은 최소 이 년부터인데요. 회전예금의 특성상 일 년 만기를 채우고 중도에 해지를 해도 약정한 금리 혜택을 모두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 년 회전 주기로 계속 연장이 되는 구조다 보니까 만기이자 역시도 가입기간과 상관없이 가입 후 일 년마다 이자가 지급이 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금리는 회전주기 일 년을 기준으로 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다음에 소개할 상품들은 신용협동조합 또는 새마을금고연합의 특판 상품들인데요. 단위조합 지점을 기준으로 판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발품 또는 손품을 좀 팔아야 좋은 상품에 가입이 가능하지만 의외로 숨은 보석 같은 특판 상품이 등장하기도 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항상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드릴 상품은 신협의 특판예금 상품인데요. 현재 서울 금천구에 위치한 금천신협에서 일 년 기준 삼 점 공사 퍼센트 금리를 제공을 하네요. 지역 신용협동조합 상품이라 좀 꺼려지실 수도 있지만 요즘에는 굳이 지점에 찾아가지 않고 인터넷으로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잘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상품은 새마을금고의 특판예금 상품인데요. 지금 대구 대명 이동 새마을금고에서 최대 삼 퍼센트의 금리를 제공을 하네요. 마찬가지로 인터넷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직접 찾아가거나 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잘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제가 하단에 금리 비교를 손쉽게 하실 수 있게 간단한 만기 예상액 계산기도 만들어 놨으니까요. 나중에 목돈 마련 시 참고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노란 셀 부분에 원금을 입력을 하시면 상품별 만기 금액이 산출이 되니까요. 음, 여러분들이 직접 계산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에 사용된 엑셀 파일 역시 마찬가지로 하단 더보기란에 다운로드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자, 오늘은 최근 판매되고 있는 여러 금융상품들 중에서 목돈 굴리기에 도움이 될 만한 정기예금 일곱 개 상품을 추천드려봤는데요. 사실 더 많은 금융상품들이 존재하지만 나름 관심 가질 만한 상품들만 엄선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슬기로운 재테크 생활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유익하고 부자되는 컨텐츠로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응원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